안녕하십니까. 7월 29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오전 11시를 막 넘겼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여의도에 소재한 국회의사당 건물, 현 시점에서 저 건물을 바라보시고 어떤 느낌을 가지고 계신지, 저 건물은 이른바 국회가 활동하는 공간을 말합니다. 그 국회는 뭐냐? 국민대표자 회의가 준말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대표자들이 모여서 저 안에서 회의하는 곳입니다. 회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헌법에 규정된 그 절차와 내용에 따라서 회의를 해야 됩니다. 국회의원이 면책특권이 있지만은 면책특권 범위를 벗어나는 폭력 행위를 한다든지 폭력적 입법 행위를 한다든지 하는 것은 우리 헌법이 절대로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 건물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 국민 대표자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이 집합 장소가 아니고 이재명, 조국 두 사람을 정점으로 한 범야권, 의석수로는 191석, 거의 3분의 2에 육박하는 이 숫자를 가진 이 과격 집단들이 시작은 그 두 사람의 사법 처리를 방어하기 위한 방탄을 위해서 법률안, 특검안, 그 다음에 대통령이 법률안 거부했을 때 재의결에 회부하고, 그래서 재의결에서 부결된 걸 다시 법안으로 제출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22대 국회 말에서 22대 국회 지금 초반전에 탄핵안만 16건이 상정되거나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특검도 줄줄이 상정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법률안도 이를테면 검찰청 폐지 법안을 지금 아마 곧 발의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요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소재하고 있는 전국 각지에 있는 검찰청, 지청 이 기능을 현재의 기능에서 완전히 공소권을 행사하는 공소청으로 전락시킨다는 것입니다. 검수완박법에 의해서 검찰의 수사권을 거의 대부분 박살냈지만은 그나마 남아있는 그 권한마저 완전히 없애버린다. 그렇게 해서 전국의 검찰청은 이 경찰과 사법, 경찰관서에서 송치한 사건에 대해서 기소 여부만 이게 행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검사제도가 폐지되는 것입니다. 이건 뭘 노리느냐?
지금 이재명과 조국의 기소가 돼가 걸려있는 이 사건들에 기소한 검사들이 이 검찰청 소속 검사들이었고, 그 재판을 유지하고 있는 이른바 공소유지하는 검사들도 맨 그 수사를 담당했던 검사들인데, 검찰청을 완전히 폐지해버리고 나면 어찌 되느냐. 검사들의 기능이 완전히 날아갈 뿐 아니라 수사 기능이 뿐더러 공소유지하는 그 기능마저도 위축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재판 지연 사태에 결국 검사도 따라갈 수밖에 없어. 이렇게 되면 이제 이재명 사법 리스크가 아주 정점에서 이게 해결되는 것입니다. 제가 듣기로, 그리고 보도된 바에 의하면 이제 검찰이 이 수원지검에서 이 법인카 사용에 대해서 이재명 부부를 소환했는데 지금 소환에 불응하고 있는데 그 뒷드라마하고가 있어요. 소환에 불응하면서 그 강경파들이 박수를 치고 웃고 있다는 겁니다. 얘들이 뭘 모르고 수원지검이 이 짓을 하고 있다가 조만간에 검찰청이 없어지는데 너희들이 우리를 불러 지금 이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국회라고 하는 것이 국회 본연의 임무인 국민대표자 회의의 성격에 맞게 그 국민대표자 회의의 구성원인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회의체가 아닌 것으로 이미 전락했고, 동시에 이들의 이런 행위는 결국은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는 것으로서 형법에 규정되어 있는 국가 내란죄의 제2항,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성립된 국가기관의 기능을 이 폭력으로 저지시키는 그 내란죄에, 내란 예비 음모 선동 선전죄에 지금 해당하는 이런 행위들을 이들이 하고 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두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특검 법안, 이를테면 채상병 특검 법안이 두 차례 발의되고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고 그래서 제2결에서 부결된 것이 두 차례인데 이번에 세 번째 다시 똑같은 법안을 발의한다는 것입니다. 채상병 특검법은 그 사고로 죽은 채상병을 생각하면 다 가슴 아프지요. 다 아들 같고 손자 같은 사람들인데, 그러나 이것은 이미 경찰에서 상당한 수사가 진행돼가 중간 수사 발표를 하고 있고, 그리고 공수처에서도 거의 3분의 2 수준에 육박할 만큼 수사가 진행이 되어 있는, 이미 수사기관에서 수사하고 있는 사안에 대해서 자꾸 특검을 남발한다. 이건 오로지 윤석열 대통령을 궁지로 몰고 탄핵 사유를 쌓기 위해서 대통령이 무도한 짓을 하고 있다 하는 그것을 위해서 채상병의 죽음이 안타까운 게 아닙니다. 이재명과 강경파들 눈에는 그게 안타까워서 한다 그러면 제가 이 말을 하지 않습니다. 절대 그 사람들 그걸 안타깝게 생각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떻게든지 윤석열 정권을 약화시키고 윤 대통령의 탄핵 사유를 쌓기 위해서 이런 직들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다. 그리고 탄핵 법안은 지금 15건 정도가 발의 또는 발의 준비 중에 있는데, 그 탄핵 법안 중에는 예를 들면 박상용 검사에 대해서 탄핵 사유가 수원지검에 근무하면서 이재명 사건의 수사를 맡고 있는데 울산지검에 근무할 때 대변 소동, 그러니까 똥 소동이 있었다. 그걸 탄핵 사유로 걸어가 여론이 나쁘니까 일단 심사는 보류한 상태인데, 이와 같이 탄핵도 이게 법규에 어긋나고 헌법 취지에 어긋난 것들을 그냥 맹폭하듯이 이제 퍼붓고 있다. 지난주일부터 아마 오늘도 계속될 국회 과학기술방송통신위원회, 약칭해서 과방위원회 위원장 최민희 의원, 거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뉴스를 잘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라고 생각합니다. 방통위원장이 작년에 이동관 씨가 임명돼가 3개월 만에 탄핵안을 발의했기 때문에 사표를 냈습니다. 그냥 그 자리를 지키면서 탄핵을 당하면 헌법재판소에 가서 6개월 이상 이 심사를 한 동안에 방송통신위원회의 기능이 마비됩니다. 이걸 노린 거예요. 자, 두 번째, 김홍일 씨를 과방위원장으로 대통령 임명했는데 이건 5개월 만에 탄핵 발의를 하니까 사표를 냈습니다. 그게 불과 한 2주일 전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다시 그 직무대행인 부위원장 이상인 직무대행을 또 이 탄핵 발의를 했어요. 그 대통령에게 사표를 자체가 수리가 됐어요. 헌법과 법률 어느 규정에도 기관장이 탄핵의 대상이 돼요. 그러니까 판사, 검사, 개별적인 것은 법관과 검사뿐이고 나머지는 전부 기관장들이, 그 방송통신위원장으로 이게 탄핵 대상이 되어 있는데, 직무대행, 잠시 그 직무를 대행하는 사람, 이 사람도 탄핵하겠다. 명백히 헌법에 위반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왜 민주당이 이렇게까지 하느냐? MBC를 보호하겠다는 것입니다. 방송통신위원장과 부위원장이 MBC 사장과 이사진을 임명하고 해임하는 권한이 있는 방송문화진흥원, 이른바 방문진의 이 결의를 처리하는 권한을 방통위원장과 부위원장이 갖기 때문에 이걸 아주 영구적으로 방문진 인사를 못하도록 막기 위해서 이런 탄핵안을 계속해서 이게 발의하고, 그래 대통령은 그걸 면하기 위해서 사표를 수리하고 또 새 사람을 임명하고, 민주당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계속해서 임명해라. 계속해서 탄핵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이진숙 후보가 청문회 가면 이제 곧 끝날 것 같은데 그 대통령 임명하면 또 그것도 탄핵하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미친 짓인데 엄격하게 법률상으로 따진다면 이건 명백한 국가 기능을 마비시키는 내란죄에 해당하는 행위를 선전, 선동, 예비 음모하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민주당의 입법 폭주, 입법 독재라고 하는데 그건 평상시에 보통 쓸 수 있는 말이고 저는 쿠데타라고 봅니다. 국회 기능을 현재 마비시키고 있다고 봅니다. 그럼 내란죄의 그 조항, 국가 기능을 마비시키는 그게 해당되고 그것을 위한 선전선동 행위를 감행하고 있는데 이것에 제동을 걸 수 있는 방법은 헌법상 없습니다. 유일하게 대통령이 이게 법률안 거부권 행사하는 거, 그 외에 헌법 8조에 규정되어 있는 정당의 조직 목적 활동이 민주적이지 않고 국민의 정치의사를 받아들일 필요한 조직으로서의 그 기능을 상실했을 때, 그래서 그런 국회가 그들 소속의 국회의원들을 이 헌법 46조에 규정된 자율권을 완전히 훼손하면서 그들 총수의 사법처리 방탄으로 이용하는 이런 지경이 되면 그 정당은 마땅히 해산해야 됩니다. 지금 민주당과 조국의 개혁당은 이 정당 해산 요건에 딱 충족되는 일들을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은 정당 해산 제소권을 행사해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 정권이 지금 이 일을 도모하기에는 자, 국민적 지지율도 낮고 국민의 관심도도 상당 부분 떨어져 있다. 이런 조건 때문에 대통령의 이 권한 행사도 쉽지 않다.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냐? 딱 한 가지 방법은 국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제가 속하고 있는 헌법상 제1기관인 국민들이 지금 정당 해산 청원을 국회에다 대고 했는데 정당 해산 청원을 대통령을 상대로 지금 유권자가 지난 총선거에 한 4,300만 명 됐으니까 한 2,500만 명이 이 청원에 서명해서 대통령으로 하여금 그걸 등에 업고 정당 해산에 제소에 나설 수 있도록 과감한 행동을 촉구하는 이 청원운동을 지금 현재 벌여야 할 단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국민대표자회의의 기능을 상실한 저 여의도 건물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지만은 그래도 거기에 108명의 국민의힘당 의원들이 있습니다. 그중에 눈에 띄게 한 몇 사람은 지금 문제된 상임위원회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나머지 사람들은 뭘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됩니다. 저들의 폭력적 압력에 굴복하면 안 됩니다. 지금 국회에서 저들이 벌이고 있는 데는 보이지 않는 폭력행위입니다. 폭력행위. 그러니까 강목을 들고 야구방망이만 들지 않았지 폭력행위입니다. 그럼 그 폭력행위에 어떻게 맞상대를 할 것인가? 길이 있는데 이렇게 무기력하게 주저앉아 있는 이런 상태를 왜 계속하느냐? 오늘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현재 여의도 국회 건물 안에 이 집회는 국민대표자회의의 집회가 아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조국 일당들이 강경파에 의해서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고 있다. 이건 형법에 규정되어 있는 내란의 예비선동, 예비 음모 수준에 이르렀다. 이를 깨기 위해서는 대통령이 정당 해산 제소권을 행사하는 것이 지금 현재 유일의 방법이고, 이를 촉구하기 위해서는 국민의 약 2,500만 명 이상이 대통령에게 제소권을 행사하도록 청원하는 길밖에 없다. 그리고 108명의 국회의원들이 사생결단적으로 한번 나서봐라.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